부자목단입니다. 보세요. 개목 오늘도 이렇게 여전히 캐고 있습니다. 이제는 이거는 강원도로 가는 건데, 예, 이렇게 그 옆으로 퍼져 있는 다간으로 좀 준비를 해 주려고 해서 키가 크지 않은 걸로 이렇게 지금 캐고 있습니다. 엄청 큰 나무. 털지마, 털지마. 그냥 해, 그냥.
됐어요, 사장님?
그냥 해. 그냥 싫어. 아이고, 힘들어. 이렇게 지금 스무주가 시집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가지가 많은 다간으로 준비를 해달라고 그래서 가지가 많은 걸로, 많이 퍼져 있는 걸로 지금 캐고 있는데요. 또 키가 크지 않고 여러 개로 이렇게 다간으로 있는 걸 또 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. 오늘이 11월 3일이에요. 부자목단 농장에는 지금 이렇게 종자가 틀려가지고 이렇게 다 이파리가 다 지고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또 의외로 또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파리가 있는 것도.
Patong mo daw muna yung mo dito.
11월 3일 날 부자목단 농장에는 개목, 목단을 시집을 가기 위해서 캐고 있습니다. 오늘 영하 기온이 많이 뚝 떨어졌어요. 굉장히 추운 부자목단 여기 장수에는 굉장히 추운 날이에요. 지금이 목단을 심는 시기입니다. 지금이 시기, 뭐 심는 시기에, 예, 잔 그거 갖다 줘. 이거 담게. 빅 사이즈로 갖고 오지. 저 빅 사이즈. 오늘 11월 너 스물이야. 빅 사이즈 갖고 와. 빅 사이즈. 저 빅 사이즈. 안 들어간다 그게. 11월 3일 날 목단이 보세요. 이렇게 큰 개목, 개목으로 이렇게 키는 뭐 제 가슴까지도 오잖아요. 이렇게, 그렇게 다간으로 이렇게 키다란 것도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다간으로 옆으로 퍼져 있는 거를 원하셔서 옆으로 퍼져 있는 걸 지금 저희가 캐고 있습니다. 지금은 목단 심는 시기예요. 겹작약 심는 시기입니다. 자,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목단 주문하셔서 정원을 만드세요. 큰 정원을, 큰 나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목단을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목단 시집 보내는 날 11월 3일날 촬영을 합니다. 이게 지금 20개가 시집 가는 날이어서, 아, 진짜 엄청 크다. 뿌리는 또 어찌나 이렇게 좋은지요. 지금 저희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가을에 이렇게 시집을 보내야 돼서 옮겨놓고 옮겨놓고 해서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내리게끔 해놔요. 안 다치게 해. 끊어졌다 그거. 그 옆에 거 이걸로 해, 이걸로. 그 옆에 거 또 가지가 부러지면은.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이에요. 감사합니다. 어찌나 큰지. 아, 정말 장정이 들지를 못해.